자, 여러분. 요즘 금과 은의 차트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들어가면 고점 아닐까 하는 공포와 지금 안 사면 평생 기회를 놓칠 것 같다는 FOMO가 격렬하게 충돌하는 지점일 겁니다. 온스당 5,100달러를 돌파한 금, 그리고 100달러 고지를 가볍게 넘어선 은. 오늘 이 폭등의 본질을 돋보기로 들여다보듯 아주 정밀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오르는 이유를 넘어 여러분의 계좌에 실질적인 수익을 꽂아줄 구체적인 종목과 ETF 전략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이전부터 강조해드렸던 꽉 눌린 스프링 이론 기억하시나요? 지금의 경제 상황이 바로 그 스프링이 튀어오르는 구간입니다. 트럼프발 관세 폭탄이 글로벌 공급망을 흔들고 원달러 환율이 요동치면서 화폐 가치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진짜 자산을 찾기 시작했고 그 에너지가 금과 은으로 쏠리고 있는 거죠. 특히 은은 금보다 매장량이 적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방향을 잡으면 금보다 몇 배는 더 거칠게 튀어오르는 특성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거친 질주가 시작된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이 은을 그저 가난한 자의 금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투자 시장에서 은은 가장 다루기 힘들기로 악명 높은 악마의 금속입니다. 평소에는 얌전하다가도 한번 발동이 걸리면 금보다 2배, 3배 무섭게 치솟으며 투자자들을 유혹하죠. 그런데 2026년 현재 은은 미래 산업의 쌀이라는 또 다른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의 핵심 소재이자 AI 서버의 고집적 회로, 그리고 전기차의 전장 부품까지 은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공급은 한정적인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죠. 특히 우주 산업을 주도하는 로켓랩 같은 기업들이 쏘아올리는 정밀 위성에도 엄청난 양의 은이 소요됩니다. 은은 이제 단순한 귀금속이 아니라 첨단 기술의 생명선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사야 할까요? 직접적인 수익을 안겨준 진짜 종목들을 짚어드립니다. 첫째, 은 광산주의 대명사 팬아메리칸 실버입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순수하게 은에서 나오기 때문에 은값 상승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금광주보다 더 화끈한 수익률을 원하신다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종목입니다. 둘째, 리스크 관리에 탁월한 휘튼 프레셔스 메탈입니다. 직접 채굴은 안 하지만 광산 회사에 자금을 대고 생산물을 싼 값에 가져오는 스트리밍 구조를 가졌습니다. 인건비 상승이나 광산 사고 같은 운영 리스크는 줄이면서 은값 상승의 혜택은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아주 영리한 투자처죠. 물론 금광주 대장인 뉴몬트 역시 막대한 양의 은을 부산물로 생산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대안이 됩니다. 금값 상승에 베팅하면서 배당까지 챙길 수 있는 든든한 카드죠. 종목 선정이 고민된다면 ETF가 정답입니다. 실물 은괴를 직접 보유하는 SLV, iShares Silver Trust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수단이며 조금 더 저렴한 수수료를 원하신다면 SIVR, 아브르, Physical Silver Shares를 추천합니다. 국내 계좌를 이용하신다면 KODEX 은 선물 등을 통해 환율 변동 리스크를 관리하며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미 너무 비싼데 지금 사도 될까요? 제 답은 yes입니다. 하지만 전제가 있습니다. 절대로 한 번에 모든 자금을 밀어넣지 마세요. 은은 악마의 금속이라 불릴 만큼 변동성이 극심합니다. 하루에 5에서 10%씩 급락하는 일도 허다하죠. 지금처럼 역사적 고점 부근에서는 뉴스를 확인하며 조금씩 모아가는 적립식 분할 매수가 생존 전략입니다. 스프링이 튀어오를 때 그 반동을 견디려면 포트폴리오의 10에서 15% 내외로 비중을 조절하는 절제력이 필요합니다. 요동치는 경제의 바다에서 금과 은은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줄 가장 튼튼한 구명보트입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린 종목과 ETF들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키우는 든든한 무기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돌아오겠습니다.